샘지를 빼고. 뭐 이렇게 손이 빨라. 이 껍데기에서도 맛이 난다 이거지.
응. 닭 넣고.
이 굵은 소금이란 얘기지.
그런 굵은 소금 넣어요.
이 뭐야?
적당하네.
특당화.
응.
아하, 뉴슈가.
응.
뉴슈가 한국당?
아니, 조금만 넣어야지.
그러면
많이 쏟아지면 안 되니까. 미. 응.
이미 지라고 많이 들어가네 또. <laughs> 요정 요게 한 열 개 삶은 분량이라는 거야?
응. 이 정도.
요 정도.
응.
쬐끄만 내야 되구만.
응. 응. 단 거 좋아하면 더 넣어도 되고.
됐어? 아, 이래 휘휘 저어야 된다 그랬지.
그래야지. 동영상이니까 좀 귀향이 귀하지. 안 그러면 손으로 휘, 휘 졌는데, 이래 해가.
아이, 손으로 휘휘 저으면 되지 뭐. 아, 그렇게 저도 되게.
응.
<laughs> 맛이 나?
그러지? 맛있는데, 그러면 안 난데.
소금을 덜 넣었어?
조금 덜 넣은 것 같아.
음.
그냥 적당하게.
그 다음에 요, 요렇게 딱 정리해야 된다는 거지, 옥수수를.
응, 응, 응.
음.